오늘은 80세 이후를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기 위해 60세 이전부터 준비해야 하는 5가지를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태어나서 살아가며 세월이 흐르면서 나이가 들어갑니다. 부자이건 가난한 사람이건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같은 시간을 살아가고 또 살아왔습니다. 열심히 앞만 보며 살던 청년기와 중년을 지나 황혼기에 접어들면 이제 힘들고 고단한 일들이 끝나고 편안한 노후가 기다릴 줄 알았는데 노년기에 우리 삶은 생각지 못했던 새로운 국면에 접어듭니다. 언제까지나 팔팔할 것만 같았던 우리의 모습은 어느덧 세월의 흐름 속에 근육과 피부가 탄력을 잃고 목소리에서조차 힘이 빠지게 됩니다. 예전에는 수명이 그리 길지 않아 환갑잔치, 칠순잔치도 했습니다. 노후에는 잘 키운 자식이 책임질 것이라 생각하여 자식 농사라는 말도 있었죠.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아 그 자식이 노후를 책임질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와 의무로 또 자기 자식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에 자식에게만 올인하며 키우고 자식의 성공만이 집안을 일으켜 세운다고 생각하는 시기도 있었습니다. 지금 노년기에 접어드신 분들은 위로 부모님 모시고 아래로 자식 건사하느라 힘드셨는데 지금의 시대에서는 그 자식들이 자기 인생 살아내기에도 삶이 빠듯하고 힘들어 예전처럼 부모의 노후를 책임져야 한다는 생각도 줄고 부담으로 느끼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나 요즘은 100세 시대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하며 예전의 노년기와 요즘은 노년기에 대한 기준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80세가 되어서도 정정하여 나이가 10년은 젊어 보이시는 멋쟁이 어르신들을 주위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100세 시대에 우리도 언젠가 혹은 곧 다가올 건강하고 행복한 80세 이후의 삶을 기대하기 위해 지금부터라도 미리 생각해보고 준비해봐야 할 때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 걸까요? 살아가면서 시험 준비, 취직 준비, 자식 등록금 준비, 결혼 준비, 이사 준비 등은 구체적으로 계획하고 실행해 나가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노후 준비는 어떻게 하셨나요? 살아가던 대로 살아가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돈은 이 정도 있으니 조금 절약해서 살아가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단순히 금전적으로 안정이 되면 노후 준비가 끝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은 60대 혹은 50대 중반부터 시작해서 80세가 되기까지 미리 생각해두면 더욱 행복하게 100세까지 살아가기 위하여 준비해야 할 중요한 5가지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에 공감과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채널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을 한두 가지로 정해 내린다는 건 힘든 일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건강이 아닐까 싶습니다. 돈이 아무리 많은 재벌 회장님도 건강을 잃고 VIP 병실에 누워있다고 한다면 행복하진 않으실 테니까요. 그렇다고 돈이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니죠. 건강 다음으로 삶의 질을 가장 많이 좌지우지하는 게 바로 돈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적절한 사회생활과 취미활동, 그리고 노후의 거처 등에 관련된 계획과 설정 등의 적절한 밸런스가 맞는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80세 이후의 행복한 삶을 위한 당부 첫 번째는 건강관리입니다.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할 수 있습니다. 60대가 되면 신체적인 변화가 급격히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자연스러운 과정임을 받아들이면서도 적절히 대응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필수입니다. 걷기나 가벼운 스트레칭 같은 무리가 없는 운동으로 시작해보세요. 무엇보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매일 30분이라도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면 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노년기에는 체력의 한계가 더 뚜렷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근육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가벼운 아령 운동이나 저항 밴드를 이용한 근력 운동은 큰 도움이 됩니다. 전문가들은 60대 이후의 근육 감소를 막기 위해 주 2회 이상 근력 운동을 권장합니다. 또한 체중 관리를 위해 정해진 시간에 적절한 양의 식사를 하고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중이 갑작스럽게 변동하면 관절이나 심혈관 건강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잊지 마세요. 초기에 발견할 수 있는 질병은 많습니다. 미리 예방하거나 조기에 치료하면 훨씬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식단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단순히 맛있는 것을 먹기보다는 균형 잡힌 식사를 위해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단백질과 비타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을 위해 투자하는 것은 나 자신에 대한 가장 큰 사랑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건강관리와 관련하여 마하트마 간디의 이야기를 떠올려 봅시다. 간디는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규칙적인 식사와 명상을 실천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몸을 돌보는 것을 삶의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로 여겼습니다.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것이 삶의 다른 모든 영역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상기시켜줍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삶의 여유와 유머를 가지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유머를 잃지 않는 자세는 우리를 더 건강하고 긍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친구와의 대화 속에서 혹은 영화 한 편을 보며 가볍게 웃을 수 있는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세요. 웃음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가장 자연스러운 약입니다. 다음은 재산 관리입니다. 60대부터는 수입이 줄어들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재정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선 현재 가진 자산을 점검하고 정리하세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꼭 필요한 곳에 돈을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자녀에게 재산을 미리 나누어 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는 때로는 자녀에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의 투자자 워렌 버핏은 자녀들에게 충분히 주어서 그들이 무엇이든 할 수 있게 하되 너무 많이 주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게 만들지는 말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철학은 재산 관리에 있어 큰 영감을 줍니다. 자녀들에게 재정적 지원을 하더라도 언제까지 지원할 것인지 명확히 정하고 스스로의 재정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60대 이후의 삶은 자신을 위한 투자와 즐거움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은퇴 이후를 대비한 저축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저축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소액이라도 안정적인 투자 방법을 찾아보세요. 전문가와 상담하거나 믿을 수 있는 정보를 통해 재정적인 안전망을 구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재산을 지키는 것입니다. 무리한 투자나 높은 수익을 약속하는 제안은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재산은 결국 여러분의 삶을 위해 존재합니다.
자녀들에게 모든 것을 넘겨주고 나면 오히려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자녀가 있는 부부 가구보다 자녀가 없는 부부 가구가 노후 준비를 더 잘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녀가 있는 가구는 자녀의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인해 노후 준비에 소홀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자녀가 아닌 나 자신에게 투자하라는 철학을 가지고 재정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소박한 여행을 떠나거나 오래도록 하고 싶었던 취미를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사회적 관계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친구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질입니다. 오랜 친구가 있다면 연락을 유지하세요. 자주 만나지 못하더라도 서로 안부를 묻고 관심을 표현하는 작은 노력이 관계를 지속시킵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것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지역 모임이나 동호회에 참여하면서 관심사를 공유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군가가 나보다 더 많은 친구를 가지고 있거나 더 화려한 삶을 살고 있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은 각자 고유하며 중요한 것은 스스로 만족하고 행복을 느끼는 것입니다. 영국의 작가 조지 엘리엇은 나이는 숫자일 뿐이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말처럼 새로운 관계를 맺는데 나이를 핑계로 삼지 마세요. 언제나 변화는 가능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깊은 관계가 아니더라도 주변의 소소한 만남에서도 충분히 위안을 얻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역 주민센터 활동을 통해 이웃과 인사를 나누거나 산책길에서 마주친 사람들과의 짧은 대화도 외로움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인간관계는 크기보다 깊이에 따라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로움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외로움을 피하기 위해 꼭 많은 사람들과 어울릴 필요는 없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길 줄 아는 것도 큰 행복입니다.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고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런 시간이 오히려 나를 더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거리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많은 기대를 자녀에게 걸지 마세요. 자녀가 자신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지지하되 여러분의 삶 또한 독립적이고 충만해야 합니다. 자녀에게 모든 재정적 지원을 제공하기보다는 이 시점까지만 지원하겠다는 명확한 계획을 세우세요. 이는 자녀가 스스로 독립심을 키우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넷째로는 정신적 자극과 활력을 위해 다양한 취미 생활을 즐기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취미 활동은 스트레스를 조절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우울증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어느 65세의 한 할아버지의 사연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공무원으로 30여 년간 열심히 일해 오셨습니다. 조직의 일원으로 일에 최선을 다하시며 자식의 공부와 뒷바라지를 위하여 특별한 취미 생활도 없으신 채로 일만 하셨습니다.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은퇴 후 아이들은 훌쩍 커버려 자기 가족이 생기고 부부간에도 대화가 잘 이어지지 않아 집에서 TV만을 보며 심한 우울감과 무기력함을 느끼며 1, 2년 살아가셨습니다. 그러다 우연한 기회에 주민센터 문화센터에서 하는 그림 그리기 교실을 다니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는 어릴 적에 그림에 대한 꿈이 있었지만 전공으로 하기에는 너무 비싸고 취미 생활로 하기에도 바쁜 직장 생활로 인해 미뤄왔던 것을 이제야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같이 그리는 사람들과 정기적으로 소규모의 전시회도 하며 취미를 공유하는 삶에서 희망을 느끼기 시작하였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주변의 자연을 바라보며 그림을 그리는 시간이 그의 하루를 밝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는 그림을 그릴 때마다 내 마음이 편안해지고 세상의 아름다움을 다시 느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자연스럽게 지역 사회의 자원봉사 활동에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지역 아동센터에서 아이들에게 그림을 가르치며 아이들의 순수한 웃음을 보며 큰 행복을 느낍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나에게도 큰 에너지를 준다며 그는 자원봉사가 자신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할아버지는 운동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공원에서 걷기와 스트레칭을 하며 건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 건강해야 내가 하고 싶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말하며 규칙적인 운동이 그의 삶의 질을 높여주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처럼 65세의 할아버지는 취미 생활을 통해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삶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은퇴 후에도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취미를 통해 즐거움을 찾고 사회와의 연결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이 사연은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주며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고 삶을 즐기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은퇴 후 정신적 만족을 위해 다양한 취미 생활을 즐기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기와 같은 창의적인 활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즐거움을 줍니다. 자신도 모르고 있던 그림이 재능으로 발전할 수 있으며 이는 자신감을 높이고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원 가꾸기나 식물 기르기와 같은 자연과의 교감도 정신적 만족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식물을 돌보는 과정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성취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그리고 독서나 글쓰기와 같은 지적 활동도 추천합니다. 다양한 주제의 책을 읽거나 자신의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것은 사고력을 향상시키고 새로운 지식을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걷기, 요가, 수영 등은 신체 건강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정신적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지역 사회활동이나 자원봉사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취미 활동을 통해 은퇴 후에도 정신적 만족을 유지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후의 거처에 대한 계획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사항입니다. 은퇴 후 노후에 어디서 사는 것이 좋을까요? 생각해 보셨나요? 은퇴 후 삶을 계획할 때는 나의 라이프 스타일, 경제적 상황, 그리고 건강 상태를 모두 고려해야 하죠. 사람들이 노후에 선택하는 다양한 거주 옵션들과 그 장단점에 대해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일반적인 선택은 현재 살고 있는 집에 그대로 머무르는 것입니다. 익숙한 환경에서 지내는 것은 안정감을 주고 이미 형성된 이웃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집이 너무 크거나 관리가 힘들어질 경우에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집을 적절히 리모델링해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바꿀 수도 있죠. 두 번째로는 도시에서의 생활을 계속 유지하는 경우입니다.
도시 생활은 의료시설, 문화활동, 교통 등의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특히 걸어서 갈 수 있는 곳에 필요한 서비스가 있다면 노후 생활이 더 편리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도시의 생활비가 높을 수 있다는 점은 고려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전원이나 시골로 이주하는 것입니다. 자연 속에서 조용하고 느긋하게 지내고 싶은 분들에게 인기 있는 선택입니다. 시골은 대개 생활비가 낮고 집값도 저렴한 편입니다. 하지만 의료시설이나 대중교통 접근성이 떨어질 수 있어 이런 점을 잘 검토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은퇴자 전용 커뮤니티나 실버타운에 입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곳은 노인을 위한 시설과 활동 프로그램이 잘 갖춰져 있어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기에 좋습니다. 또한 건강관리 서비스도 제공하는 곳이 많아 안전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다만 초기 입주 비용이나 유지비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 재정 상태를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이 외에도 해외로 이주해 노후를 보내는 분들도 있습니다. 생활비가 저렴하거나 날씨가 따뜻한 나라가 인기인데요. 새로운 문화를 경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언어 장벽이나 외로움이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각 선택지에는 장단점이 있으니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생활 방식을 신중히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은퇴 이후 노후의 삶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어디에 살든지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누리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건강관리, 재산관리, 사회적 관계, 정신적 자극과 활력, 그리고 노후의 거처에 대하여 보았습니다. 60대부터 시작해 80세가 되기 전까지 준비해야 할 것들은 결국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 안정된 재정, 그리고 풍요로운 관계는 우리가 나이를 먹어가면서도 삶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삶이 조금 더 행복해지기를 바랍니다. 이 내용에 공감하시거나 함께 나누고 싶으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좋아요, 구독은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